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? 아무리 고민해봐도 그 문제가 풀리지 않고 앞이 막막해서 포기하고 싶을 때 말입니다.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요. 이제 제가 수학 문제를 풀 때 몇 시간 동안 고민했던 그 문제가 이제 십 분 휴식하고 다시 푸니까 해결된 사례가 있었어요. 이제 그때는 막 답지도 볼까 그냥 포기할까 그런 생각도 했지만 한번 제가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시도해보기로 결정했죠. 그렇게 다시 문제를 푸니까 안 보였던 게 보이고 좀 더 수월하게 문제가 풀렸어요. 또 제가 베이스를 지금 일 년 반 동안 치고 있었는데 베이스를 좀 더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화성학 이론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어요. 근데 너무 어렵다 보니까 선생님한테도 물어보고 따로 집에 가서도 유튜브도 찾아보고 그랬지만 그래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잠시 핸드폰을 보면서 쉬었죠. 분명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이해가 안 되고 이게 무슨 말이지 했는데 딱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. 이렇게 우리는 이제 어떤 문제에 직면하게 될 거고 그 문제를 수월하게 풀 수도 있지만 이제 막힐 때도 있을 겁니다. 그럴 때는 무작정 달려나가려 하지 말고 잠시 주변을 둘러보면서 그 속에서 자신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요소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